何もない世の中じゃそうさ愛しい思いも負けそうになるけど。 아, 이거 디코 딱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노래 불러제끼는 상황까지 연출을 위해서 내가 방금 내려갔다 다시 올라온 거야. 알겠어, 너도? 이거 나중에 댓글로 다 꼬발릴 거야. <laughs> 당신이 이거 재방송해달라 그랬다고. 엄마한테 카톡 왔어. 왜 갑자기 노래 지르고 지랄이니? <laughs> 우리 엄마 웃긴 점. 맨날 자기가 필요할 때 나한테 카톡 오지게 하면서 내가 필요해서 카톡하면 맨날 핸드폰 집에 두고 가가지고 연락이 안 돼. <laughs>
개구리 소년 빰빠밤. 소년이라기엔 너무 크다.
개구리 아재 딴따단. 아, 이걸 이렇게 쓰시는 분은 처음 봐.
아가슈 인간 택시 탈 사람. 자, 4명 탔고요. 인당 100만 길입니다. <laughs> 다 내리는 거.
<laughs> 오.
아, 이거 너무 좋아.
지하 작업장 입구에 이 시국 맞춤 멸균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으니 가동 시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 여기가 작업대신가 봐.
와,
저거 책상 안쪽에 저 책 꽂아져 있는 거 저걸 반대로 뒤집어놔서 책이 아니라 약간 종이 서류들을 꽂아놓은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
그렇게 표현하시.
그죠, 그죠.
어, 어머,
이건 무슨 가구지? 이거 처음 봐요.
약병 들어있는 이 선반 있잖아요. 이거 앞뒤로 사용 가능. 앞에도 이 약병 있고 뒤에도 다른 조합으로 약병들이 늘어져 있어요.
어,
맞아.
어.
그래서 가구 하나로 두 가지 표현 가능.
음.
궁금하구나.
이거 천칭 망원경 이거 모두 시야 맞.
척추님 최대키예요?
네.
이게 최대 키예요?
아니, 얼굴을 박으면 안 되지.
네. 이게 최대예요.
<laughs>
미코테 작구나.
네, 미코테 작아요. 뭐 요시다 PD가 잘생겼는데 키까지 크면은 배 아프다고. <laughs>
현관문 위에 봐봐. <laughs>
이거 액자의 사진 너무 예쁘다.
현관문 위에 구부. 졸라 귀여워.
이거 크리스타니움 같은데?
이거 두 개 다 크리스탈이온 같아.
이거는 거기 아니에요?
우리 잡룩 바꾸는.
80점으로 바꾸는 거기야.
둘이 생긴 게 비슷해서 둘 다 크리스탈이면.
이제 아래로 가볼까요?
우리 이제 멸균 당하는 거야.
멸균 시스템이 뭐예요?
멸균 시스템.
이 위에서 다들 멈춰.
이거예요.
오, 오,
오, 우와.
우와!
아, 여긴 약간 공장 느낌도 난다.
우와.
우와.
어, 이
삼촌님이 그렇게 원하던 고르디우스가 여기 있네요.
어떤 거예요?
아, 여기가 제대로 된 작업장이시래. 여기 봐, 스샷 스팟이야. 여기 봐, 오, 여기 너무 이뻐.
우와, 이쁘다.
여기 빛 들어오면은 진짜 이쁘겠다.
까만 옷을 입어요. 나 까만 옷이 없다, 여기.
음.
아, 기억이 안 나.
이거 보통애가
아, 이런 가구 처음 봐. 와,
어느 거요?
이거 보통애가.
이거요. 대장장이 같은 거.
이거 진짜 대장장이 가구예요.
음.
이거 하우징에다 쓰면은 버프 주는 가구가 있거든요, 직업마다.
아,
오늘도 고양이 실격인 편.
아, 맞아.
아, 진짜?
경험치가 아니라 12 추가구나.
와.
제가 이걸 누가 알려주셨는데 프레임이 무제한으로 해놓으면은 프레임 때문에 안 된대요. <laughs> 봐봐. <laughs> 나 지금 프레임 제한 거니까 바로 됐어.
피아노 양쪽에 앉을 수 있게 놨다고?
여기는 또 제가 앉은 자리는 의자가 살짝 틀어져 있네요.
머두님, 여기 집 주소 공개인가요, 혹시?
대박, 대박. 뭐!
거좀요.
맨날 귀여운 척,
고좀요.
항상 타자 연습하고 오도록 해.
아주 그냥 귀여운 척만 하려고 아주.
맞아.
맨날.
자막 발음 연습하도록 해.
여기 조그맣게 니무 등불 있는 것도 좋다.
니무 등불 쓸데없이 개비싼 편.
맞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재료가 방공에서밖에 안 나와. 우와, 여기 화단에도 앉을 수가 있네.
두 개 둘 생각을 안 해.
그냥 바닥 앉게 하신 거구나. 이글리스는 이 책상 진짜 예쁘잖아요.
이건 이미 아까 한번 다 감탄을 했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요 아래에 보석 같은 걸 따로 놓아두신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보석공예가 작업대일 거예요. 이거 진짜 많이 써. 다들 뭔가 제작자의 작업대 하면은 보통 보석공예가 거 많이 쓰더라고요.
님들 여기 앉을 수 있어요.
왜 굳이 그럼 왜 이걸 여기다 붙여놔?
어디? <laughs>
아, 뜨거워요.
최소 송아지.
구부 리스는 왜 자꾸 등장하는 거야? 개 뜬금없이 박혀있네.
마음에 드셨나 보다.
여기 앉아서 단체샷 한번 찍.
나하고 머두가 너무 커서 미안해.
사진 찍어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내가 균형을 맞춰야겠구만.
얘니까 약간 총책임자. 나는 이제 여기서 말풍선으로 죄송합니다. 양! 이러고 막
아가씨님한테 추궁 같은 거 써봐요.
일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러면
똑바로 하지 못해.
썸네일 나왔다.
주고 막 꼬리 살랑살랑 다 보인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아, 저기.
언제 탈 생각 말래.
죄송합니다.
<laughs> 반항하는 기가 지금.
아닙니다.
<laughs>
나 퇴사할래.
꼬리 다 닦았어. 달, 아, 저거 처음 그렇구나.
이거 봐. 우리 부대원들은 어딜 가나 나무 인형을 팬다니까.
그치만 있으면 한 대쯤은 때려줘야 저 나무 인형 자신의 존재 의의를 깨닫지 않을까.
왜? 이거? 이거 왜?
아, 부대장님이 아니셨어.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갑자기 튀어나오셨어.
귀여워.
혼자 열심히 했다고?
우리 부대도 얘니까 막
예니카님이 다 그림이 있어가지고 아무도 못 건들잖아.
봤어. 남아줘 불쌍해. <laughs> 방명록 머리에 이고 사는 거야?
이거 그거 같아. 그 왜 지구 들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불쌍해.
아,
아, 벌 받는 애.
<laughs> 그거 같아. 이란이 어디?
트레이드 마크.
온몸으로 일하는 나머지는
우와.
와우.
소리가
와.
어디? 여기?
우와.
여기?
와우.
아, 맞아. 저도 나중에 이렇게 하우징 하고 싶어요.
아, 마네킹은 다 숨겨놓고, 아, 우와.
이게, 네.
우와.
저 질문. 그러면 이 마네킹 입고 있는 이거는 클리어해서 주워온 다음에 이 마네킹한테 아예 준 거예요? 입혀놓은 상태인 거예요?
네.
그럴걸요?
그러면은 집주인분이 이걸 쓰려면은 두 개를 주워오는 거예요?
아마?
네.
전렉 흑마봉 너무 갖고 싶어.
절 테마 백마봉 아니에요?
이건 백마봉일 건데?
백만가?
백마봉이야? 흑마봉 아니야?
백마봉이야, 이거.
우와.
와, 이거 이쁘다. 이거 무슨 하우징 텐지?
어.
여기가 트레이드 마크.
딱 봐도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건 부대금고 그런가?
걔 락슈미 쪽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러네.
음.
마탕가 아래 부대금고 있네.
네.
쩔어.
이거 부대금고 밑에 이거는 또 무슨 보물상자 같은 거.
와, 이 부대 돈 많은가 봐.
여기는 그 금화가 있다처럼 해놨다.
어,
<gasps> 머두집이네.
여기도 머두의 집이.
이거 그냥 머드집으로 부르기로 한 거냐고.
아.
네, 이제 머두집이에요. <laughs>
머두 비켜. <laughs> 이제 이 집은 내 거다. 내 착장이랑 매우 잘 어울리지 않아?
편하다.
스샷 이거지.
응, 괜찮다.
주님에게 주님에게 질문.
일하세요를.
이거 무슨 가구예요?
이러세요.
이거는 비대칭 장식장이라고요.
응? 응?
어, 잠깐만, 저 위에 칠세천주야.
왜요?
죄토자의 칠세천주.
아니요, 저건 비천어, 밑에 건 비천어고요. 위에가 칠제천조예요.
어, 죄토자가 아니었잖아.
또.
어, 여기 진짜 예쁘다.
어, 여기, 우와.
우와.
대박.
이렇게 해놨어.
이거 다 띄었을 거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려요.
우와. 어, 아.
나는 일부러 생각하지 않고 있단 말이야.
홍연 지도를
근데 여기 함정이 있어. 다들 빠지지 않게 조심해.
<laughs>
아니, 머도님 밀어. 머도님 밀어.
모두 밀어.
저기 누가 빠졌. <laughs> 빠졌어.
실화야?
누가 유튜버 아니라 했나봐.
오.
어?
오.
어, 나 떨어졌어.
아,
아, 잠깐!
잠깐만.
아, 잠깐.
난 되돌아가야지. <laughs>
잠깐만, 나 떨어졌어.
아.
아, 아, 아니, 세상에.
여기 딱 꽃 하나 있고.
아.
다들 좌절해, 좌절.
아.
뭐야, 뭔데, 뭔데, 나도 걸래.
보세요.
우리는 한국인이야. 큰절을 해야지.
아니.
아, 아,
아, 맞네.
아, 그래서 방석이 거기 있었던 거야?
아니, 이거, 방송, 이거, 그거 하라고 있는 거구나.
아, 맞네. 큰절 두 번 해야 돼.
하고 인사 한번 해야지.
역시 한국인.
이분들 왜 이렇게 무릎을 좋아하시지?
아,
질 수 없지.
안 되겠다. 우리도 끌어.
대체 왜.
야, 우리도 꿇어.
질 수 없지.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다 꿇어, 다 꿇어, 다 꿇어. 꿇어라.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갑이 갔네.
이게 지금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남의 집에 와서 뭐 하는.
이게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갑자기 개뜬금.
아니, 근데 집주인분들이 이러고 있잖아.
아니, 근데 균형 안 맞는 거 조금 신경
맞아.
진짜.
쓰이는데. 어도님, 저기 베르티님 옆에 앉아요. 좋았어. 어, 좋아, 좋아. 아까보다 좋아.
저기 안에 관 있어. 아, 미친 관 열렸잖아.
안에 관 있어. 잠깐만.
아, 씨발, 잠깐만.
뭐?
심지어 그 앞에 뭐 있는지 알아요? 그 화로 있어가지고 그 바로 태우는 거 있잖아. 이거 화장 중인 거야. 이거 화로야 이거.
화로가 있다고요, 거기?
아, 원래 오르슈팡을 한 명 넣어놓으려 했는데 시험 기간이라 오지 못했대.
아니, 잠시만. <laughs> 오르시파가 하나 넣어놓으려고 했다고? 어떻게 그럴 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돈 천천히 도는구만.
<laughs> 저거 그거 아니야. 청룡영화제 그런 데에서 막 한 번씩 그
약간 저 옆에서 이렇게 해줘야 돼.
지금 봤는데 수조를 3개를 둬가지고 이어지는 느낌으로 하셨네.
그렇죠. 이거 3등급 금속
이제 알았어요?
네.
수조. 하나, 둘, 셋.
모두 수분 부족하지 않게 신경 쓰도록 해.
모두의 피부가 갈라지지 않게.
너도 양서류잖아. 아, 나 순간 저 알라구 수박 꽂힌 데 자연스럽게 이 연못에 배치된 조경물인 줄 알았어. <laughs>
수박은 연못에다가 넣어서 시원하게 해야지. 옆에 와보세요. 이거 어떻게 다 띄워지지 이게?
걸어서 갈 거야. 와중에 루핀 꽃밭 진짜 많은 거 봐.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이거 외벽으로 띄우셨네.
비싼 거.
이거 어떻게 하셨지?
에이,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다 띄우셨지?
껴진 사다리가 이건가 봐.
엘리베이터를 만드세요. 그냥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요.
맞아. 이제 여기서 한 명쯤은 용기사 들고 교점으로 뛰어내린다.
헐, 욕조 봐.
으악, 여기 순백한막에 쓰신 숫자 좀 봐, 으악.
너무 좋아. 나 순백한마개 완전 좋아. 우와.
순백한막 이것도 지하에서 띄운 거 봐.
아, 너무 좋아. 모던풍 최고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드럼 세탁기 있어. 이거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팁. 드럼 세탁기 위에 바구니는 빵바구니 음식 하우징 아이템인데 거기서 빵 음식 섭취 다 하면 저렇게 바구니만 남습니다.
이거는 극단용 책장을 박아놓은 것 같고.
진짜 꽉 찬 원룸 느낌이다.
아,
여기 위에 찬장도 있어요. 그러나 여자 루가딘 최대 키조차 닿지 않는 찬장.
슈가르드 아침.
아니야, 그거는 테이블보가 분홍색이에요.
그거 이거 염색한 거예요.
이거 염색이 되네? 헐.
네, 테이블보 염색.
나 몰랐어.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개인실 딱 이렇게 하고 싶다.
예니카는 오늘도 꿀팁을 얻어가.
<laughs> 아, 여기는 침실. 이렇게 나누신 거구나. 아, 이 창문으로 거울 표현하신 거구나.
보셨어요?
응?
휴지?
두루마리 휴지가
붕대 아닐까요?
저거 의료 그거에서 붕대 부분만 나머지 부분을 가린 것 같은데?
하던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맞아. 이거 위에는 막은 뭘로 막은 거지?
봅시다. 그거 백색 칸막이 2개 쓴 거예요.
이렇게 나무 껴있는데 이게 어떻게?
곡선으로 휘어져 있는 거 그냥 그 밑에 같아요.
아, 그거 돌려가지고.
아, 이 뒷면이.
응, 돌려서, 응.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내 뒤쪽에 잘 보면은 계속 빛 나오는 거 저기다가 조명등 박아서 이렇게 햇빛처럼 표현하신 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약간 그 뭐지?
그냥 푸딩 깔개로 피를 해놓고 그런 거지.
이거 딱 그 느낌이다. 호텔에 있을 법한 그 옷장.
옷장, 신발장 그런 거.
여기 열면은 오른쪽 아래에 작은 그 냉장고 있고, 여기 막 커피포트 있고, <laughs> 왼쪽에 가운 같은 거 걸려 있고.
아, 진짜 호텔 숙소처럼.
우와.
우와.
오.
가구수가 돼? <laughs> 철사방 뒤에 은은하게 빛나는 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커튼 뒤에 잘 보시면 벽걸이 등이 있고요. 그 뒤에 이제 순백칸막이 노란색 해놓은 것 같아요. 약간 현관문에서 불빛 나는 것처럼.
아, 그러네. 우와. 되게 연출 잘하셨다. 나는 이거 그냥 이렇게 빛나는 뭔가 커다란 가구가 따로 있는 줄 알았네. 아, 좋다. 우와. <laughs>
아, 지금 나만 이제 멀쩡한 거지.
다들 약하네 이러면서. 아니면 이제 먼저 술이 깬 거지.
별거 아니네.
일어나가지고. 아, 숙취.
이래가지고 혼자 정신 차리고, 아, 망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초코보 택배 부를, 택배가 아니고 <laughs> 초코보 마차 부를까? 이러고, 루가린 사이즈 안 될 것 같아. 루가린 사이즈 하나만 더 보내주세요. 그러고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태워가지고 값 2배로 나오고.
아, 근데 진짜 이분은 디테일에 고집하신다는 거가 느껴지네요. 네.
여기 뒤에 잘 보시면 여기 위쪽에 이거 다 돌 벽난로를 이렇게 둘러 세운 거예요.
아, 그니까 미친 것 같아.
이게 다 돌 벽난로예요.
집주인분 제정신입니까? 항아리 3개 가까이 가보세요.
어디?
항아리 3개?
<gasps> 오야.
NPC가.
아니, <laughs> 굳이 항아리 안에 <laughs> 넣었어야 속이 후련했냐? 응.
네, 여기가 이제 다락방 느낌으로 꾸미셨다고 해요.
여기가 침실 같은 느낌? 침실이 아니구나.
<gasps> 아니, 이 오르슈팡을 추모하는 이런 거는 어느 하우징을 <laughs> 가도 약간.
헉, 빛 들어온다.
우와.
아, 예쁘네.
와, 이거 계단이 어떻게 띄우신 거야?
점프 점프해서 점프 점프하고 점프 점프하면 뛰을 수 있어요.
으, 잠깐, 이거 뭐임? 여기 금색으로 명패처럼 된 거 뭐임 저거?
아, 오케스트리온 뒷면.
아, 오. <laughs> 어떻게 바로 아는 거냐고, 이 고인물아.
여기 뭔가 있는데? 두근두근. 두근두근.
침대, 침대.
그치.
아, 귀여워.
아, 빛나는 거 봐. 역시 침대는 창가에 있어야 되는 게 국룰이라.
그지? 창문이 국룰이지. 여기 앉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잠깐, 꼈.
응, 되네요.
오. 뭐야, 이 개인실 맞아? 왜 이렇게 넓어 보여? 쩐다.
머두님 집 여기 또 있네?
이 컨텐츠는 머드의 집 귀환 쇼라니까? 그냥 자기 집들 데리고 가는 거야. 자기 집에 데려가는 거야, 우리를. 나 지금 햇빛 비치는 거랑 각도 개 죽이는데.